일단은 제가 먼저 핀터레스트 사이트를 소개해 드릴게요. 핀터레스트는 제가 디자인할 때 거의 80% 이상은 핀터레스트에서 서치를 하는 것 같아요. 보시면은 핀터레스트는 이제 페이스북이랑도 연동이 될 수 있고 구글이랑도 연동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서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보드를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보드 만들기를 플러스가 보드를 추가하는 거예요. 그래서 create board 누르면은 보시는 그 분류처럼 내가 원하는 키워드를 검색을 하고 이게 create 되면은 거기서 이제 앞으로 원하는 카테고리마다 핀을 추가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푸드 패키지, 일러스트, 그리고 패턴 디자인, 제품 디자인 등 다양하게 이렇게 보드가 있고요. 제가 요즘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포토 패키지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핀터레스트의 좋은 장점은 정말 다양한 패키지들을 볼 수 있다는 것 같아요. 제가 사실 이런 패키지나 이런 해외 패키지들을 어디 마트에서 보겠어요. 이렇게 온라인에서 볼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런 장점이 너무나 너무나 크게 디자이너로서 만족할 수 있고, 너무나 아이디어가 떠오르게 할 수 있는 그런 정말 좋은 사이트 같아요. 또 좀 제가 봤을 때 되게 재밌었던 패키지였는데 이렇게 그런 과자인데 동물의 눈으로 해서 굉장히 좀 포인트를 준 패키지예요. 이런 것도 너무 귀엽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클릭하면 또 이에 해당하는 이런 시리즈들이 나오는 이런 연관성도 이 핀터레스트가 가지고 있는 기능 중에 하나예요. 그리고 이제 핀터레스트에서 다양한 아이디어를 얻고 또 제가 많이 보는 사이트가 이 비핸스 사이트예요. 비핸스 사이트를 보시면은 여기서 좋은 것 중에 하나가 검색 및 필터 기능이 있어요. 여기 보시면은 검색 및 필터를 누른 다음에 여기 보시면 create라고 있죠. 이걸 클릭을 하세요. 그럼 그래픽 디자인에서도 보시면은 쭉 엄청 많은 리스트가 있습니다. 근데 저는 패키지 디자인에 관심이 있으니까 이 패키징을 클릭을 해요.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저장되어 있는 패키지들이 쭈르륵 리스트가 뜨거든요. 근데 이런 비핸스는 또 핀터레스트랑 다르게 또 차별점이 뭐냐면 보시면은 이미지를 가지고 대한 브랜딩을 쫙 볼 수 있어요. 이 제품에 대한 로고부터 칼라, 그리고 이런 모션, 이런 리플렛, 그리고 이런 패키지 mockup 해서 쭉 하나의 브랜드를 볼 수 있다는 게 디자이너로서 많은 공부가 되겠죠?
이런 게 좀 더 핀터레스트보다 심도가 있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런 한 로고 디자인부터 이렇게 어떻게 브랜드가 탄생할 수 있는 스케치도 다 볼 수 있으니까 말이죠. 지금 이 인도 패키지를 보고 너무나 감명을 받았어요. 그럼 내가 이 사람을 들어가서 이 사람이 그동안 했던 그런 패키지들 또 쭈르륵 볼 수가 있어요. 패키징을 누른 다음에 도구는 사용하진 않아요. 이건 거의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. 색상을 만약에 제가 요런 약간 톤 다운된 약간 아이보리 컬러를 사용한다고 해요. 이런 패키지를 보고 싶어요 하면 이 컬러감에 해당하는 패키지를 쭈르륵 보여줘요. 그래서 지금 만약에 자주 색깔 분홍 패키지를 보고 싶다 하면은 이거에 해당하는 컬러를 다 찾아내서 이거에 해당하는 그런 패키지들을 볼 수 있는 거죠. 근데 이거는 굳이 추천은 하지 않는다는 거? 그냥 요것만 봐도 너무나 많은 리스트들을 잘 세분화되어 있어서 이것만 봐도 저는 이것만 구분해 놔도 좋을 것 같아요. 나의 카테고리 들어가서 무브 보드를 통해서 이제 보드를 추가할 수 있고, 이제 보드에 맞게 또 핀터레스트처럼 그렇게 내가 원하는 포트폴리오 작품들을 선택할 수 있다는, 추가할 수 있다는 게 굉장한 그런 장점인 것 같아요. 제가 요즘에 그 노트폴리오 이 사이트도 많이 보고 있어요. 이 사이트를 보시면은 갤러리가 있거든요. 이 갤러리에서 이제 전체 분야나 그래픽 디자인 이렇게 다 구분이 되어 있는데, 저는 여기서 그 포트폴리오 레이아웃을 많이 봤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좀 그때 봤던 포트폴리오가 이 사람 학생분이셨는데 너무나 깜짝 놀랐던 그런 디자인이 많았어요. 학생분이신데 디자인, 이제 고등학생분이신데 디자인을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약간 이런 걸 보고 약간 좀 현타도 오고 충격도 받고 좀 약간 많이 좀 깨닫는? 네, 그런 사이트였던 것 같아요. 정말 잘하죠. 정말 우리나라 디자인 잘하는 사람 진짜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이 노트폴리오 사이트를 통해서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? 이렇게 포트폴리오 현재 이제 지금 디자이너들이 어떻게 디자인하고 있고 그런 흐름을, 우리나라 디자인의 흐름을 좀 그래도 가장 빨리 파악할 수 있는 사이트가 이 노트폴리오 사이트인 것 같아요.